잠깐 주목. 네, 박선원 의원이 팔월 오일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었는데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일 가덕도 신공항 부지에서 발생한 이재명 당시 당대표 피습 사건이 국정원에 의해 암살 테러임에도 불구하고 축소됐다고 주장했지. 박 의원의 말을 들어보자.
동일한 칼을 공개합니다. 바로 이 칼입니다. 그 실체는 이렇습니다. 바로 이 칼입니다. 이 칼과 문구용 커터칼이 같습니까? 전혀 다릅니다. 이렇게 문구용 커터칼로 마치 이재명 대표를 해하려 했으나 아무런 일도 벌어지지 않았다라는 식의 보고서를 작성을 한 것이 바로 김상민입니다.
당시 국정원 특별보좌관이 작성한 보고서에서 이 사건을 커터칼 살인미수로 규정했다고 해. 민주당은 수사기관이 미진한 수사 내용을 공개하고 재수사해야 한다라고 주장했어. 윤석열 정권의 비리를 뿌리 뽑아야 한다 생각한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.